티라미수 케이크. <laughs> 티라미수 케이크. 동쌤은 신이다. 저는 학교 다닐 때 급식을 거의 안 먹었어요. 저는 공부 시간을 딱 정해놨어요. 1시 반까지는 공부만 한다. 그러니까 수행평가 같은 걸 해야 되잖아요.
1시, 1시 반이라 말하면 새벽 1시 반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그냥 공부만 하는 변태였던 거지. 한 가지 제안하고 싶은 게 있어요.
뭔데?
썸네일을 만들자.
아, 맞아, 맞아, 맞아. 미팅 몇 번 했니?
아, 미팅은 한 번 했어요.
한 번밖에 안 했다고?
네.
1학년 때 되게 많이 하잖아.
1학년 때 한 번 하고 나오고 나서 이제 아, 그냥 이 시간에 동기들이랑 노는 게 더 알차겠다 싶어서 그냥.
아, 너는 MBTI가 내가 맞춰볼게. 너는 ENFJ지?
오, INFJ예요.
INFJ?
네.
어,
고등학교 때는 ESTJ였는데 바뀌었어요.
어, 어.
공부를 안 해서 그런가 봐요.
아, 아.
삶의 목표가 없이 살아가다 보니까 <laughs> 이제
ESTJ. 고등학교 때 현실적으로 공부하다가, 대학교 와서는 이제, 생각도 많이 하고, 고등학교 때는, T, 공감 안 하다가,
그렇죠. 이제 생각할 시간이 많아져서 이제 예. 아, 공감 안 하다가 이제 여유가 생겨서 이제 공감도 좀 하고.
어, 어. <laughs> 그럼 너가 현대고를 갔었잖아.
예. 학교 4일 있었죠.
근데, 근데 왜 청담으로 간 거야?
네. 그러니까 언니의 얘기를 들어봤을 때 청담고는 이제 중간고사 좀 못 봐도 이제 만회의 기회가 있는데 현대고는 비교적 올라가기가 힘들다.
어? 어?
이걸 이제 뒤집기가 좀 힘들다. 라는 식의 얘기가.
근데 1등급 인원수가 많잖아.
그쵸. 근데 그만큼 이제 잘하는 애들 많고 좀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약간 학교에 대한 정보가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어,
그러니까 어떤 특강을 들어야 이게 생기부에 들어가고 뭐 어떤 쌤은 이런 식으로 해주니까 이건 꼭 하고 이런 걸 다 언니가 아니까 좀 더 유리할 거라고 생각하기도 했어요.
어, 어. 아, 아. 아, 언니하고 너 연년생 아니었니? 아, 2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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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년차였다.
네, 2년 차이. 학년으로 2년 차이.
아, 그럼 이런 것도 있잖아. 자사고를 갔을 때는 저기 생기부 뭐 세특이라고 해야 되나?
음,
그게 일반고하고 뭐 이제 유불리가 좀 있다고 들었거든.
음, 음.
뭐 활동 같은 거.
그것도 생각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그냥 제가 잘하면 되지 않을까? <laughs> 라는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음, 과탐이 2학년 때부터 1등급이 2명씩이었다고?
그렇죠. 생명은 4명이었고 화학 지구가 2명이었죠.
생명 4명, 2명이었고, 그리고 수학 1, 2 같은 경우도 좀 많이 줄었을 거 아니야.
7명이었을 거예요, 수원.
7명이고, 고3 되면서는 미적 2명이었고.
네.
안 부담됐어?
부담됐죠.
어,
진짜 부담됐죠. 제가 심지어 미적 때 중간고사를 98점이었는데 2등급이 떴어요.
아니, 난, 아, 맞다, 맞다, 맞다.
그때 100점하고 99점이 있어서 제가 3등으로 이제 <laughs> 2등급이 떴었는데 그런 거 할 때 좀 부담됐죠.
기억나. 아, 맞아, 맞아. 너가 그때 나 기억나는 게, 너 마지막 시험을 앞두고, 나도 이제 긴장이 되는 거지.
아,
얘가 이제 퍼즐을 거의 완벽하게 지금 맞췄는데, 내신이 이제 정확하게 다 1등급인데, 한 번 2등급.
음, 음, 예.
일본어? 일본어 2등급 뜨고, 전체 합산이 1.0,
1.0, 1.03 그 정도 돼요.
02, 03 정도인데 마지막 미적에서 내가 이 퍼즐을 못 맞춰서 <laughs> 문제가 발생하니까. 그리고 하필이면 그때 이제 청담고 학생이 두 명이 수강 중이었는데 둘 다 1등을 맞춰줘야 돼.
그쵸? <laughs>
근데 재호가 중간대 1등이었나?
그쵸?
1등이었고, 그래서 너가 <laughs> 3등인가 이랬고, 그럼 이제 퍼즐을 둘 다 이게 맞춰야 되는 이런 상황이었잖아.
1등인가 2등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너의 좀 신기한 점은 나는 그게 전달이 별로 안 됐어. 너가 긴장하고 이렇게 막 불안해하고.
예. 음.
근데 실제로 너만큼 잘하는 애들도 되게 불안해하는 모습이 보인단 말이야.
그쵸, 그쵸. 저는 그 뭐지? 사실 1학년 때는 진짜 긴장을 많이 했어요.
아,
2학년 때 막 시험 보는 날 아침에 울어본 적도 있고,
시험 치러 가기 전에.
아니, 학교에서. <laughs> 학교에서. 아니, 그날 컨디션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음?
머리도 너무 아프고, 배도 너무 아프고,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근데 이제 2학년 갈수록은 좀
좀 약간 해탈한 <laughs> 경지에 이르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내가 이 시험을 다시 봐도 이것보다 더 잘 볼 수는 없다.
준비 과정이 마음에 들었다.
어, 그러니까 준비 과정을 좀 최선을 다해서 하면 이 시험 기간이 다시 와도 이만큼 할 수 없으니까 지금 이 점수가 내 최대다.
어, 음. 아, 결과,
예, 돌아가서 이것보다 더 열심히 할 수 없다.
어, 마지막 파이널 때 실무 우리가 보고 했을 때는 점수가 좀 안정적이지 않았었나? 근데 수학은?
음,
최저 맞추기. 그 연대 의대도 최저가 타이트하지 않나?
음.
몇 한 몇이었어?
저는 교과여서 연대는 그게 없었어요.
어.
제일 높았던 최저가 하대 사하보?
그럼 사하보가 현역은 되게 빡세잖아.
네. 그쵸, 그쵸.
내가 최저 못 맞출까 봐 불안하진 않았냐 이 말인 거지.
아, 그거는 불안했죠. 특히 국어 때문에 국어만 1위 뜨면 최저가 잘 나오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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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러니까 육모랑 구모랑 거의 좀 안정적이었구나. 국어 빼고는.
네네.
어,
국어 빼고는 수학이랑 지구과학은 제가 내신 준비를 하면서 수능까지 같이 다 커버를 해서 네, 지구과학이랑 수학은 다 안정적이었던 것 같아요.
음,
영어랑 한국사도. 저는 과학도 그렇고 학원 수업을 가기 전에 다 인강을 미리 듣고 가요.
음,
왜냐면 한 번 그렇게 안 했다가 고2 겨울방학 그걸 안 하고 화학 학원을 갔다가 그래서 숙제를 못 하겠는 거예요.
어.
제가 사실 그렇게 막 한 번에 다 이해하고 그런 스타일은 아니라서 인강을 계속, 계속 돌려볼 수 있잖아요, 인강을.
아, 그러니까 인강으로 먼저, 아, 그러니까 약간 프리패스 해가지고 먼저 보고, 아, 가서 이제 수업 듣는 거.
그렇죠, 그렇죠. 예습을 하고 수업을 훨씬 더 흡수할 수 있는 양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여섯 개 다 의대로 쓴 거야?
네네. 서울대, 연대, 카대, 한양대, 경희대,
서울대, 연대, 하대, 한양대, 경희대, 울산대?
음, 응, 고려대, 고려대.
고려대. 여기서 몇 개 붙었어?
아, 연대 빼고, 연대, 서울대 빼고 다 면접을 안 갔어요. 연대 그 합격이 수능 다음날 나왔어요.
아, 그래서 갈 필요가 없었네.
음.
어, 그때 기분 생각해봐봐. 그때 기분.
근데 그때 저보다 주변 사람들이, 그러니까 저는 딱 그 합격 소식을 듣고 딱히 막 그렇게 기쁘진 않았거든요.
그래, 와, 약간 이 정도였는데 그거를 듣고 다른 사람들, 제 주변 사람들이 다 너무 기뻐해 주니까
음, 음. 어, 왜냐면 나도 그랬어. 음, 어, 음.
그게 너무 감동이더라고요.
근데 너의 선택이 결과적으로 맞았어. 그 해에 사실은 현대고 전교 1등은 차대의대.
아, 맞아. 저는 동욱쌤께 소고기 얻어먹는 제자랍니다.
주말 기준으로 순공 시간이 몇 시간 찍혔어?
12시간 이상은 찍혔던 것 같아요.
12시간? 하기 싫었던 적 없나?
하기 싫었던 적은 있죠. 근데 원래 하루 연필 안 잡으면 다음날은 더 잡기 <laughs> 싫다.
어, 맞아.
제가 요즘 그 의대 홍보대사에 속해 있어가지고 <laughs> 투어시켜주면서 멘토링도 같이 해주는데 가장 많이 듣는 이제 고민 상담이 슬럼프를 어떻게 극복했냐 거든요.
아, 슬럼프, 슬럼프. 어,
그럼 제가 일단 해라.
어. 어.
일단 앉아만 있으라고. 공부 환경 바꿔보거나 뭐 아무튼 뭐를 하든 일단 앉아는 있어라 라고 해요. 공부도 약간 관성이니까.
너 중학교 때는 그만큼 열심히 하진 않았을 거 아니야?
열심히 안 했죠. 응. 아니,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3학년 1학기 끝나고 하이만 레벨 테스트를 보는데 <laughs> 하이만 레벨 테스트를 보는데 아, 못 봤죠.
못 봤구나.
왜 공부를 열심히 안 했으니까.
음, 음.
네, 레벨 테스트를 봐서 이제 반에서 떨어질 뻔 했는데 제 앞에 있던 두 명이 뭐 어찌저찌 뭐 학원을 나가가지고 제가 그 반에 붙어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난 이제까지 뭐 하면서 살았지? 이렇게 수업을 많이 들었는데 선행, 이게 보여지는 거로는 이제 선행을 내가 고등학교 2학년 거까지, 고등학교 3학년 거까지 선행을 했는데 지금 내 머릿속에 남은 게 뭐지?
어, 어, 어.
이런 생각이 빡 들면서 그때 여름방학 때부터 진짜 열심히 살았던 것 같아요.
음.
학원에 새벽 5시까지 남아있었던 적도 있고 수업이 12시 시작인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몇 살 때, 몇 살 때, 몇 살 때? 중3 때?
중3 여름방학 화홀이랑
중3 여름에 학원에 새벽 5시까지 있었다고.
네네 화홀 <laughs> 그때 여름방학 때 화홀이랑 제가 그 미적분 과외랑 확통을 세 개를 동시에 돌렸어요.
의사라는 꿈을 꾼 거는 언제부터였어, 그러면?
막연하게 보기 시작한 거는 초6 때? 그때 어머니가 사실 메르스 병동에서 일을 했었어요. 메르스 딱 터졌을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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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근데 사실 처음에 어린 마음에 엄마가 걸려면 어떡하지?
음,
엄마가 걸려면 나도 걸리고 가족도 다 걸리고 다 같이 죽는 거 아니야? 약간 이런 생각을 <laughs> 했었거든요.
음.
근데 엄마가 그때 잘 힘들어하는 걸 막 저희 앞에서 티 안 냈는데 그래도 좀 힘들어 보이는 게 좀 티가 나기도 했고 그냥 엄마한테 근데 그렇게 힘들고 위험한 일인데 왜 하냐고 그냥 병원 나오면 되는 거 아니냐고 막 어린 마음에 그랬는데 그냥 이거를 우리가 열심히 준비했는데 이렇게 준비한 사람이 아니면 누가 또 이런 일을 하겠냐고 뭐 이런 얘기를 하셔가지고 그때 좀 아, 의사가 되게 멋있는 직업이구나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막내도 공부 잘하나?
막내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요. <laughs> 네.
막내 그럼 이미 시험 봤네?
네, 1학년 1학기 나왔죠.
어떻게 봤어?
아, 1학년 1학기 잘 봤어요. 1.0 나왔어요.
야, 이거 대박이다. 그럼 난 이게 더 궁금할 것 같아. 엄마가 이 세 자매를 키워낸 이 인터뷰.
<laughs>
막내가 만약에 메디컬 가면 요거 약간 난 최선을 생각해.
아, 엄마 책 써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아, 그럼 엄마가 그거에 대해서도 교육에 대해서도 좀 깊이 관여하셨나?
아, 근데 이게 약간 그 딸들의 성향에 따라서 다른데 저는 그런 거 터치하는 거 별로 안 좋아했어요.
어. 어.
그래서 저는 약간 이런 거 알아봐 주세요라고 먼저 이러이러한 거는 엄마가 좀 도와달라라고 먼저 요청을 했던 것 같아요. 입시 같은 거나 컨설팅 어디서 받으면 좋을지 좀 알아봐 달라 뭐 이런 거 제가 직접 말했던 것 같고 그리고 또 그러니까 방향성을 좀 제시 잘해줬던 것 같아요. 엄마가 이 탐구보고서는 이렇게 적어야 되고 이 특강은 들어야 되고 뭐 선생님이 말하는 건 이렇게 이렇게 다 적어야 되고 이런 걸 중학교 때부터 공부 방법을 알려줬어요. 엄마가. 그러니까 시험 기간 때 그렇죠.
엄마도 바쁘실 거 아니야. 피곤하실 거고.
그렇죠.
어.
그러니까 시험 기간 때 한 달 전에 계획을 달력에 이렇게 크게 짜놓고 그걸 일간 계획을 다시 짜라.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획표 짜는 방법도 알려주고 중학교 때는 큰 상 펴놓고 저랑 언니랑 엄마랑 같이 앉아서 공부했던 것 같아요.
근데 막내까지 공부 잘하는 거는 내가 볼 때 약간 DNA인 것 같다. <laughs> 정말 또 언니들을 또 능가할지도 모른다.
음. 그래서 약간 저랑 언니랑 맨날 늦게까지 공부하고 그 과정을 봤으니까 뭔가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는 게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좀 있지 않을까.
맞아, 맞아, 맞아. 음, 커피. 커피 씹어 먹은 거.
아, 커피씨 <laughs> 비하인드 썰 최초 공개. 마밤.
<laughs> 아니, 그게 한민이는 정말 독한 아이다.
아니, 뭐 어디서 들은 거예요?
쟤 정말 독해서 커피가루 <laughs> 씹어 먹으면서 공부한다. 비하인드 썰.
예, 비하인드 썰을 풀어보자면 예, 독서실에 그 커피가루랑 정수기가 있어서 이제 원래는 컵에다가 커피가루를 타서 정수기 뜨거운 물을 받아먹는 그런 건데 봤을 때 컵이 없었다.
빠방.
하지만 졸렸다. 해가지고 커피가루를 씹어 먹었는데 이제 그 순간 딱 이제 뜯어가지고 이제 입에 탈탈 털어놨는데 그 순간 이제 딱 친구가 그 문을 열고 들어오면서 야, 너 뭐해?
<laughs> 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야, 너 뭐해? 지금 그걸 씹어 먹는 거야? 이러면서 그러면서 예.
한 번이었다, 한 번.
근데 지금까지 만나면 항상 그 얘기를 해요, 걔가.
아,
지금까지 만나면 야, 한민이 그때 <laughs> 커피가루 씹어 먹었잖아. 나 그때 보고 미친놈인 줄 알았어. 막 이러면서 <laughs> 맨날 그 얘기를 합니다. 실제로 커피를 달고 살긴 했죠. 저는 달고 살았죠. 중학교 때부터 달고 살았어요.
어, 어,
근데 저는 사실 근데 노력하는 과정에 좀 재미를 들렸던 것 같아요.
어,
내가 이만큼 하면, 그러니까 이만큼 한 200만큼 공부했을 때 이 정도 성과가 나온다는 걸 이제 아니까 이만큼 더 하면 되겠네 라는 식으로.
어, 어,
예를 들어서 뭐 영어 지문을 다 암기를 했는데 수능 특강 3번 지문 하면 이제 슬슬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거를 그렇게 해서 다 외우면 내가 100점 맞을 수 있다는 걸 아니까 그냥 했던 것 같아요.
어. 음.
그리고 그 과정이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내가 느끼기에는 덜 지치는 학생이었어.
음,
당연히 지쳤겠지만 과정에서 그게 약간
음. 서원아 보고 있니? 난 고기 얻어먹고 있어. 넌 지금 제주도에 있겠지만 저는 사실 필수 의료를 하고 싶어서 의대에 들어왔는데 저는 근데 아직도 개원 생각은 별로 없어요.
어,
입학했을 때는 호흡기 쪽의 내과나 약간 감염 내과 이런 내과 쪽
어, 내가 폐가 안 좋아 내가. 계속 해봐봐. 계속 해봐봐.
<laughs> 그런 거였는데 지금은 그냥 아 근데 아직 공부를 많이 안 해봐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정신과도 좀 관심 있고
정신도 안 좋아. 정신도 온전치 않아.
얘들아 선생님 말 잘 들어. <laughs>
그리고
정신과랑 내과 외과?
외과 외과.
근데 아직 공부를 많이 안 해봤는데 공부를 하면 아, 내가 이건 진짜 안 맞는다가 보인대요.
아, 어,
그래서 약간 소거법으로 과를 좀 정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어.
실습하고 그러면 좀 더 공부해봐야 알 수 있지 않을까. 근데 그 미국 의사 면허 시험이 있어요. 그 면허 시험 스터디를 해요.
나는 미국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음, 그러니까 타지 생활이 힘들니까 근데.
그래서 뭐 거기 정착해서 뭐 존, 뭐 데이빗.
음.
그럼 너는 이제 레이첼 같은 거 하면 되잖아.
오!
어, 너 영어 이름 레이첼 맞아?
네.
아, 나 그게 잔상이 있었나 보다. 약간 뭔가 그거 이메일 잔상이.
오!
맞아, 맞지, 맞지.
맞아요! 그래서 그런 생각도 하고 이제 앞으로 경쟁력 있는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생각도 하고.
의대 안에서의 경쟁도 분명히 있을 거잖아.
음,
원래는 지금 이제 본과 진입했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자신감이 여기에서도 나의 과정을 즐길 수 있는지가 궁금하다 이 말인 거지.
자신감 없습니다.
없어. <laughs> 아, 근데 마음가짐은 되어 있다.
음, 병따개가 왔습니다.
유튜브를 내가 하면서 아, 의대생들은 지금 다 불러야 된다.
<laughs>
꿈을 이루기 전에는 이게 되게 거대해 보이고, 근데 이게 내가 어쨌든 간에 이제 그런 사람이 되다 보니까 내가 누군가의 멘토가 되기도 하고.
음. 근데 저 약간 실감이 안 나긴 해요.
맞지, 맞지, 맞지.
네.
누군가가 막 되게 우러러 볼 거 아니야.
아, 저 너무, 너무, 너무 <laughs> 부담스러워요.
맞지, 맞지. 맞지. 부담되고.
<laughs> 막 멘토링 같은 거 하고 나면 더 약간 자극받는 것 같아요.
아, 내가 거기에 어울리는 사람이 돼야겠다.
네.
아, 열심히 살아야겠다. 정말 누군가는 이 자리를 되게 원하고 있을 텐데.
음. 네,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아,
고등학교 때 열심히 해서 뭔가 성취를 이뤄냈다는 그 경험 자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앞으로 내가 뭔가를 하고 싶을 때 이만큼 노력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생겨요.
음,
근데 뭐 오래 걸릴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만큼 노력을 해봤던 사람이니까 뭔가 이 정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맞아. 어,
그런 경험을 만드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
너 역류 남았니?
1등은.
역류?
예.
역류 도움 됐나 안 됐나?
아, 어렵다. 도움이 됐나?
너 영어 잘했어 못했어?
아니, 저는 근데 초2 때 미국을 다녀왔어요.
몇 년 동안?
1년 좀 안 되게. 그래서 거기서 학교를 다녔어요, 저는.
그러면 그건 도움 됐다 안 됐다?
그거는 도움이 됐어요.
그럼 너가 과목 중에서 고등학교 내신 한정 가장 약했던 과목은 뭐야?
저는 영어라고 생각, <laughs> 아 근데 영어가 제일 안정적이었어요. 성적이 오히려.
어, 어.
사실 제가 약간 트라우마? 영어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이 있었어요. 네, 중학교 때, 중2 때 영어가 난생 처음 70점대를 맞아본 적이 있어요. 제가 한국식 영문법을 공부를 안 했어요. 삼형식, 사형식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그런 걸 공부를 하나도 안 해서.
영어 학원 다녔어? 돌아와서?
네네, 근데 약간 미국식으로 가르치는 거 있잖아요.
아, 어, 아, 그래 가지는 영어 약간 그런 식으로 했구나.
토론하고 뭐 그런 거? <laughs> 그런 걸 했지. 네네.
어,
그래서 그때 중학교 때 78점을 맞아가지고 그때 <laughs> 이후로 영어에 대한 좀 자신감이 떨어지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오히려 그것 때문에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
청담고는 소문상 이제 그치 분위기, 면학 분위기에 대한 이야기가 많잖아.
분위기 어떠세요? 음. 음.
그러니까 너는 다니면서 그런 거를 좀 느꼈는지.
음. 아니, 근데 저는 청담고 분위기 너무 좋았어요.
음,
아, 근데 제가 반배정이 다 잘 됐던 걸 수도 있는데, 그냥 애들도 다 너무 착하고, 그냥 저 공부하고 있으면 그냥 방해 안 하고, 오히려, 야, 쟤 공부하잖아, 조용히 해.
음, 음,
저는 딱히 분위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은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너가 아마 이거겠지. 주어진 환경에서 내 할 일을 열심히 하자라는 마인드였을 수도 있지, 그냥. 아마 더, 아마 내가 볼 땐 더 나쁜 환경에서도, 어?
환경을 바꿀 수는 없으니까, 이제.
저는 괜찮던데요?
<laughs>
라고 했을지도, 뭐, 내신 준비하면서, 아, 그냥 자사고에 남아있을걸.
음.
전학 가지 말걸. 이런 생각 한 적 한 번도 없나?
아, 저는 한 번도 없어요.
한 번도 없어?
네.
잘 왔다는 느낌이었어?
네네, 저는 너무 잘 왔다고 생각했어요.
음,
그리고 그것도 좋았어요. 학교가 일찍 끝난다는 거. 3대건 좀 늦게 끝나잖아요. 아, 그리고 약간 공부 자극설 이런 걸 원하시면. 저는 학교 다닐 때 급식을 거의 안 먹었어요.
대박.
급식을 먹은 적이 3학년 1학기 이전에 이제 급식을 먹은 적이 한 손에 꼽는 것 같아요.
이유가 뭐야?
그 시간에 전 도서관에 가서 공부를 했어요.
배는 고프잖아, 근데.
아, 근데 저는 밥을 먹으면 5교시 때 자가지고 식곤증 때문에.
어. 그럼 아침에 밥 먹고, 점심 스킵하고, 공부하고,
하교하고 이제 한 4시쯤에 이제 애매한 시간에 이제 점저를 먹는 거죠.
아, 어. 학교 다니면서 양을 이제 확보하는 거.
공부량.
공부량. 개학하고 나면 학교 가서 이제 그 텐션을 유지하기도 힘들 거고, 루틴을 유지하기도 힘들 거고.
음,
그럼 보통 애들이 하다가 학원 숙제, 숙제, 숙제 피곤해서 자고 뭐 이렇게 한단 말이지.
음.
근데 너는 학원 숙제도 다 하고, 아까 말대로 이제 추가적으로 자기 공부도 했단 말이지. 그런 시간 확보가 가능이 어떻게 했던 거지?
일단 학교에서 쓸 수 있는 시간을 다 써요.
아, 쓸 수 있는 시간을.
네.
학교에서 뭐 쉬는 시간이라던가 점심시간이라던가 쓸 수 있는 걸 다 쓰고 이제 자습 시간 같은 것도 쓸 수 있는 시간 다 쓰고 그리고 그 저는 공부 시간을 딱 정해놨어요.
어, 어.
1시 반까지는 공부만 한다. 그러니까 수행평가 같은 걸 해야 되잖아요.
1시 반이라 말하면 새벽 1시 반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독서실 마감하는 시간.
어,
마감하는 시간까지는 공부를 하고 이제 그 후에 수행을 해요.
음.
할 일을.
잠깐만. 1시 반까지 하고 그 후에 한다고?
예, 집에 와서 그 후에 수행평가를 다 했어요.
자야 되잖아.
근데 수행평가는 졸려도 할 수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잠깐만, 나 이해가 안 돼. 그러니까 수행평가가 매일 있는 건 아니지, 근데.
아, 그 매일 있는 거 아니죠?
근데 어쨌든 간에 수행평가 없는 날은 1시 반까지 하고 바로 취침이고, 수행평가가 있으면 1시 반까지 하고 수행평가를 하다 보면 잠자는 시간이 너무 부족하잖아.
음, 음,
한 번은 할 수 있어. 다음날 그 루틴을 또 이어가기가 힘들다, 이 말인 거지, 내 말은.
음. 뭐,
그럼 쉬는 시간에 자야 되는 거 아니냐, 이 말은.
아, 그쵸, 그쵸.
점심시간에 자는 거야, 이렇게.
저는 근데 거의 매일 한 10분씩은 잤던 것 같은데.
아, 뭐, 10분 당연히 자잖아.
낮에. 음.
내 말은 10분씩 6번 자야 된다니까.
아,
10분씩 6번 자고 점심시간에 한 번 더 자야지, 보통은.
아, 저는, 어,
아, 그래서 커피가루 씹어 먹으니까.
독서실에서 공부를 할 때 가장 사람들 트여 있는 공간에서 공부하는 걸 좋아했어요.
관종 느낌으로.
에, 관종 느낌으로 이제 남들이 다 나를 보고 있다고 생각하고 이제.
아, 보고 있으니까, 아, 여기서 내가 흐트러질 수 없어.
에, 네네.
어.
<laughs> 그냥 공부만 하는 변태였던 거지. 음.
연고전은 관람했습니까?
아, 연고전 관람했죠.
고연전이니 연고전이니?
아, 고연전이 뭐지? 우리 연, 고전이.
어, <laughs> 연고전.
예, 예.
어.
고3 때 특히 좀 부담이 많이 됐던 게, 쌤들이 다, 아, 전교 1등이다, 전교 1등이다 하니까, 막 목표 대학 써서 내라고 하잖아요.
어.
그때 이제 제가 제 손으로 서울대 의대를 쓰는 게 너무 부담스러웠던 것 같아요.
어, 그렇다, 그렇다.
이제 이거 쓰면서도 선생님이, 아, 너 서울대 의대 지망하니?
어.
그러면, 아, 너무 갑자기 위축돼가지고, 아, 네, 제가 의대를 쓰고 싶긴 한데요.
<laughs>
<laughs> 사실 의대는 어떤 대학이든 다 상관없는데 그냥 썼어요.
어. 아, 아.
<laughs>
사실은 이게 내 제자지만서도 1.0 얼마라고? 그게 사실은 실생활에서 만나기 되게 힘든 사람이잖아. 어쨌든 간에. 아, 맞잖아.
아,
내가 살면서 약간 연예인 만난 느낌인 거잖아. 그러니까, 맞잖아. 그러니까 사람으로 치면 약간 이거잖아. 오늘 길 가다가 2m 5cm 남자를 봤어. <laughs> 맞지, 맞지. 아니면 오늘 길 가다가
어, 버스 내리는데 막, 응, 어,
120kg 남자 봤어. 내신 1.02 봤어.
응,
나는 그 정도 표준 편차, 그 정규분포라고 생각을 하거든.
음.
청담동 고트 아니니?
아, 네. 저 염소 한 마리 했지.
청담고 몇 기?
어. 그래도 한 마리 염소기 때문에, 예.
청담고 몇 기죠?
몇 개인지 모릅니다.
청담 청담.
청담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사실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하루에 12시간을 플룻을 부는 거 대 하루에 12시간 공부하는 거. 그럼 저는 당연히 후자예요.
왜 12시간 동안 뭔가를 해야 돼?
진짜 현명하다.
<laughs> 어.